오이 오이.
나 지금 먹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칼라버섯입니다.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또에입니다. 착한 어린이에서 마지막으로 이름을 변경했어.
마지막 하세요. 인사하세요.
먹고 있어.
괜찮아, 해.
어, 미안해, 미안해. 맛있겠다. 맛없어요.
안녕하세요.
얘도 얼굴 보일 뻔은 아니고 그냥 얘만 얘 다리만 보였죠.
미리사링 소이맛 마카롱입니다.
다시 안 들려.
안녕하세요. 소이맛 마카롱입니다.
제가 얘, 얘 미니 미니 사링이기도 해요.
안녕하세요. 미니너구리입니다.
미니 사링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제가 그 뭐라 뭐 말하려고 했지?
아, 맛있어.
대장이 두 개가 있어요.
음, 음. 네 개.
너가?
응.
왜?
예리공주,
아, 예리공주는 내가 구독했어.
또해 착한 어린이, 딴 거 하나 더 있어.
또, 또에 어딨어?
응?
또에 뭐가 또?
아, 오늘 음,
공지 좀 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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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이거
그래.
음, 네, 오늘은
우리 저기에서 하자.
아, 피아노 타일을 할 건데요.
음. 오랜만에 하죠, 완전.
네, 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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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 네, 시작해볼게요. 네, 이번 피타는 어
일단 나너 실명 말했나?
아니 내기 같은 걸 할 건데요.
뭐야?
음,
응?
음 맛있다.
뭔 내기?
내가 그거 만들어갖고 온 거 그거는?
이거 어때? 그래 그래 그래.
안 돼!
나 할 수 있어.
응, 응, 응.
안 돼! 나 못해! 나 못해.
근데 나도 못해.
나 못해. 나, 나 일에서 떨어질 것 같아.
딴 거 하자.
나, 나 한 십에서 떨어짐.
연지도 육십삼 대.
음. 아니, 나 백 넘어. 나 분수도 백 넘었다?
가명입니다. 가명입니다.
야, 지금 아 촬영되고 있는 거였어?
응.
응?
이거 안 돼. 너가 십사, 너가 십사잖아.
이건 진짜 어렵고요.
맞아, 맞아.
좀 쉬운 거.
나 백삼십구야.
나 목소리가 아까 전에 이상했는데 그냥 뭔 소리야.
음, 이거 재밌는데.
미안해요.
뭔데? 어려울 것 같아.
이거 쉽잖아. 이거 하자.
나 왜 이렇게 못할 것 같지, 근데?
그냥 이거 하자.
나 왜 이렇게 못할 것 같지?
응. 다 먹었어? 줄까?
이거 할래?
응, 응. 다 먹어.
이거 하자.
아니, 나 한 개만.
내가 진다야 한 표.
나 행복해.
내 거 누가 먹어줄 분.
내 거 누가 먹어? 냄새 아니.
일단 먹으면서 수다 떨면서 일단 하고 시작할게요. 암냠냠.
할버님.
칼라버섯님 이거 먹을래요?
안녕?
자, 돼지인가요?
할아버님을 말랐으니까 더 먹으라고 한 거입니다.
제가 여기 중에 몸무게가 두 번째로 적은, 네, 여기서 몸무게가요.
나 하나만 더 먹을래.
또해님이 제일 적고요. 그 다음이 저고요. 그 다음이 어, 자, 아니 아니. 그 다음에 소유만 마카롱님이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이 네, 또해님 키가 키를 제일 작아요.
내가 좀 미안해. 자꾸 미안해. 뭐 뭐 뭐.
야, 그 다음에 어 미니너구리님이에요. 네.
아니야, 미니 너구리하고 나하고 키 차이가 이 센티미터밖에 안 나.
그래도 네가 더 작잖아.
키는요, 일,
아니야, 그거 말하면 안 돼.
일 등.
왜냐면은 그거 하면은 안 돼.
일 등, 이 등 말하는 거잖아.
응.
일 등 키는 착한, 착한 어린이.
키는요. 착한 아린씨가 제일 작고요. 그 다음에 미니너구리고요. 그 다음에 소유만 마카롱은 제가 제일 커요. 하. 근데 몸무게는 제가 두 번째로 작아요. 하. 제가 좀 멋진 몸매 소유자.
나 이거 먹게.
제가 좀 중간 몸무게입니다.
나 이거 먹게.
응?
야, 야, 내가 칼, 칼부 거기다 내가 넣어놨는데.
응?
응?
칼부, 칼부에다가 여기다 넣어놨는데.
에?
아무튼 내 거를 너가 먹은 거야.
못 먹고 올게요.
뭐해?
빨리 해. 시작.
먹고 한다고.
알았어.
아, 목 말라.
아, 나도 빡빡해.
그럴 때 사탕을 먹어주면.
응. 응.
너도 내 거.
<laughs>
지민씨.
먹고 시작할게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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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어?
어? 저기 쓰레기가.
아, 뭐야. 음, 더럽게.
깜짝 놀랐잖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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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럼 먼저 할래.
그래.
나 목소리 톤이 낮아서 높았어.
제일 먼저 뚜에님.
엔타임을 먹으니까 약간 살쪘다.
응.
네, 뚜에님 백삼, 백삼.
아, 응, 그다음 나 할래요.
적어놓자, 적어놓자.
뭔데?
미니 너구리.
기다려요. 몇인데?
이번엔 미니 너구리.
몇인데?
나 백삼, 백삼. 나 완전 쪽지.
내가 더 적을 듯?
응, 얘 구십삼, 얘 구십삼.
야, 이거, 이거하고 참크래커하고 이거하고
맛, 맛있어, 맛있어.
응? 하세요.
미니 그냥 라면이라고 하면 안 돼?
굉장히 감.
미니 라면?
미니 라면, 너구리가 라면이야.
안 돼, 다시 해.
아니면 미니 동굴. 얘 사십이.
뭐야? 안 돼!
알았어, 다시 해, 다시 해.
오십, 오십 안 넘으면 다시.
어. 콜.
아, 나 못해.
다시 해, 다시 해.
야, 하트 좀 쓰지 마세요.
아니, 오십 넘으면은 다 계속 오십 안 넘으면 다시. 어.
야, 이거 되게 맛있어, 의외로.
음, 나 다시.
네.
아, 왜? 또 얘기할 거잖아, 그러면.
아니.
근데 안 할 수도 있잖아. 왜 편견을 가져?
이름, 이름 공개하거나.
그럼 별명 공개하자. 응.
나 별 먹을?
아, 있어. 옌니.
미니사링.
야, 그럼 이름 공개하는 거랑 마찬가지지. 왜 그래?
그거 그거 가명이잖아.
근데
별명이 지금 가명 따서 만든 거니까.
그니까 그니까.
미니사링 육십육.
육, 육, 팔.
네, 제 이름도 미리 써놓으세요. 제가 채널을 또 만들 거거든요.
선생님, 이 사탕 한 개만 더 주세요. 맛있어요.
맛있어?
응.
맛있는데?
나 진짜 맛있어.
어?
몇인데?
백구. <laughs>
아 진짜 나 아니야, 나, 나 백삼이야.
너 백팔이잖아.
내가 알아.
그래요?
응.
아, 제가 몰랐다 이거.
야, 야, 나 네가 완전.
네, 이렇게 뚜에님이 백삼 점, 미니, 미니 너구리님이 구십삼 점, 미니 사링님이 육십육 점, 칼라버섯님이 육십, 아, 백, 백구 점, 아우 미안해, 백구 점이고요.
아 근데 이거 뭔가 치약 냄새나. 이렇게 이렇게. 어, 미안해, 미안해.
네, 이렇게 근소한 차이로 이겼습니다.
와, 아따가.
와, 뚜에님 아쉬웠네요. 뚜에님 백삼, 백구.
아 너무 선생님 보인다.
네, 이렇게
선생님 맛있어요, 이 사탕.
이거 좀 빼주세요.
이 사탕 맛있어요.
빼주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번엔
뭐?
그냥 빼. 세 가지가 아니라
어?
다섯 가지 하려고 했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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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음, 얼굴 공개될 뻔. 자,
다섯 가지 하려고 했니?
진짜, 진짜?
음.
다섯 가지 하려고 했니?
아니,
그러면 줘봐.
아!
이번엔 세 가지가 아닌
아, 아. 한 가지? 내가 들래.
입니다.
일단은
네.
나 쓸 거 있어. 정하고 있어봐.
어? 내 얼굴 봤어?
아니?
첫 번째이자 마지막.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첫 번째이자 마지막 소원. 첫 번째이기도 하고 마지막 소원이기도 하죠.
응. 그죠?
네, 제가 뭘 할 거냐면 oh my god.
<laughs>
네, 제가 다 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빰빠라밤 빰빰빰빰빰 머리카락 공개.
뭐, 머리카락 어떻게 공개하는데?
머리카락 공개!
아, <laughs>
뒤돌으세요.
아, 야, 머리카락 공개하면 뒷모습까지 공개나 마찬가지잖아.
미, 뭐, 보시면 미니 사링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미니 사링님 뒷모습 공개. 빠라. 아니 이거 이거 너무 너무 가까이.
네.
아니 어, 맞아 맞아 이거.
안녕. 네. 네, 봐봐요. 이렇게 손 한 뼘, 두 뼘, 세 뼘 정도 길이에요.
<laughs> 어!
야, 왜 그거까지.
얼굴, 야, 왜 움직여?
약간
얼굴 대폰. 네, 여기까지 칼라버섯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
저도요, 저도요, 많이 많이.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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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에도 구독 많이 많이.
또의 구독 없죠요.
나도.
이거 떼봐.
아, 많이 많이.
나도.
많이 많이 해라. 음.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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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너무해, 칼라버섯.
어, 안 나와, 안 나와.
아, 그러는 게 어딨죠?
나도 해줘. 나도 많이 많이야.
아, 니 거만 하는 게 어딨냐고.
나도 많이 많이.
<laughs> 간지러 하지 마.
야, 구독 곱하기. 구독 곱하기 해야 되잖아.
하지 마. 얼굴 된다고.
구독 곱하기.
아니, 안 돼.
뭔지?
가명.
나도 해줘.
구독 곱하기 좋아요는 X. <laughs>
아, 너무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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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해.
없음.
제 채널 와가지고 와 해줘요.
미니 사링이도 근소한 차이로 졌어요.
<laughs>
그리고 액드.
이게 누가 트름했니?
나는 동그라미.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더럽니?
너도 동그라미. 네.
아, 내 거는!
네? 사십이 분이래요.
네, 이렇게 제가 이기고 되었고요.
나 빨리 가자!
네, 여기까지 칼라버섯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야, 이거 안 지워? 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칼라버섯이었습니다. 안녕. 오.